네 위치는 파악됐다.
세판하지니.
도망칠 곳은 없다.
어디 도망쳐봐.
적군이 한 명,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What? 와! 아! What the fuck? 200 IQ, what the fuck? 진짜.
오!
에에에에.
야, 너 오늘 뇌가 아주 섹시하다 너. 하나, 둘, 셋. 됐다.
이제 실전.
어떡함? 아, 그냥 가는 거야 그냥. 야, 좀만 진정해봐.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아, 거갈없 어딨어? 야, 거갈없 불러와.
방금까지 신map 막 편집하고 와서.
게임을 찾았습니다.
와, 오멘의 map 나왔다.
야, 헤이븐 레전드. 상대는 클로브.
야, 야, 헤이븐 진짜 오랜만에. 와. 대박, 대박, 대박. 아, two, two, two.
로로로 클로브로. 어, 돈다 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길 수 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예. 우마.
우마.
Oh my. 어, 거의.
어이. 야, 가는 척 막 해 그냥. Care flank, care flank. 에링크에다 연막 하나 칠래 그냥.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A였던 A였던 A.
아네.
오이!
우와이.
오이!
Easy, easy.
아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men God, Omen God, you know?
I'm God, I'm God. You know?
Fuck you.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city, 마샬, 마샬, 마샬. 바로 죽여. 그렇지.
오, 이거 진새끼 뭐야? 징.
Enemy 클로브,
어디 도망쳐봐라.
그림자가 간다.
여기다.
재미있었어?
야, 오멘 뭐야? 오멘 왜 저렇게 해? 저 또라이 아니야, 또라이?
어, 도시?
스파이크를 설치했다.
Oh my god, smart smart.
Nice.
똑똑한 청년.
오!
어머 어머. 오이. Nice nice nice. 야, 너 잘한다 오늘? 첫판이라며.
아니 뭐지?
뭐라고? 행돌이 형이랑 해서 게임이 잘 된다고? 확인.
그건 아니고.
어?
아니. What the fuck?
어, 뭐야?
네 위치는 파악됐다.
Nice.
도망칠 곳은 없다.
어디 도망쳐봐.
오!
에에에에.
야, 너 오늘 뇌가 아주 섹시하다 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까지 까지.
그림자가 간다.
오이.
What? 와! 아! What the fuck? 200 IQ, what the fuck? 진짜.
티베이스 티베이스. 아, 그지.
왜 심장 게임?
게임을 찾았습니다.
너는 처음이자 마지막이다.
야, 근데 아이소 진짜 많이 나온다. 나 경쟁하면서 아이소가 한 판에 두 명 있는 걸 본 적이 없는데? A smoke?
They smoke here? I think they play.
아, 결비 결비 결 결. 야, 연막샷.
가로봐, 그걸 죽으면 어떡하냐.
누군데 누군데? 그 사람 누군데?
그 재그님이라고.
아, 재그님이야? 오케이.
못하는 사람 하나 있는데 무시하셔도 돼요.
너희들은 다시 시작 버튼이 없잖아. 그런데야 죽지들 말라고.
어쩐지 TP를 다 당해주더라. <laughs>
That I think you buy two more armor and buy Killjoy.
야.
Killjoy, you buy 저 뭐야 저 Vandal.
저 뭐야.
그치,
변수 창출. CCCC.
That you should go back up.
Inside.
That you should go back up. It's okay.
오.
어! 오케이, 오케이. Two main, two main. I'm carry, carry, carry. One side and two main.
Three side, three side.
약화 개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Sorry.
아, sorry.
그렇게 거갈없은 계속해서 죽고 게임 라운드는 10대 12까지 밀리게 된다.
감시포탑 설치.
Care box, care box.
뭐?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조졌다.
수비팀 승리.
형님, 전 이만.
어? 아, 그래.
<clears throat>
아, 전판 쪼름 좀 해봐. 야! 이 새끼 전판에 이 새끼 이거. 와.